여러분도 큐티하세요.
고난의 이유는 약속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바울은 율법 아래 있고자 하는 자들에게 율법에 대해 말합니다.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육체에 따라 여종에게서 낳은 아들이며 다른 하나는 약속으로 말미암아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낳은 아들입니다. 이것은 비유로 표현하는 것으로 두 여자는 두 가지 언약을 가리킵니다. 한 사람은 시내산에서 나서 종이 될 사람을 낳은 하갈입니다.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을 가리키는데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으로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함을 말합니다. 그러나 하늘의 예루살렘은 자유인이며 우리 어머니입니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잉태하지 못한 자는 즐거워하고 산고를 모르는 자는 소리 지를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을 말합니다. 우리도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로 유업을 받은 사람이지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약속의 자녀들을 박해할 것을 말하며 이제도 육체에 속한 자들이 약속을 받은 자들을 박해함을 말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결코 유업을 받지 못하는 자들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을 중심으로 한 언약과 할례와의 관계를 근거로 독자들에게 믿음과 할례가 결합된 가르침을 전하였기에 바울은 아브라함과 관련된 참된 복음만 전합니다. 이것이 비유라는 말은 어떤 표현이 문자적 의미 외에 이면적 의미도 담고 있음을 말합니다. 홀로 사는 자의 자녀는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위에 있는 예루살렘의 시민이 된 그리스도인이며 남편 있는 자의 자녀는 육체를 따라 지금 있는 예루살렘의 자녀가 된 유대인을 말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나를 약속의 자녀로 삼으신 하나님, 성령을 따라 난 자들에게 고통과 고난이 있음을 말씀하신 하나님, 나를 종이 아닌 자유인이라 말씀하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울의 주요 논점은 율법 원리와 믿음의 원리의 근본적 대립과 율법 아래서의 삶은 속박의 삶이며 믿음 안에서의 삶은 자유의 삶이라는 사실, 그리고 믿음 안에서의 삶은 성령을 통한 하나님의 은혜로운 역사의 결과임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혈통이 아닌 믿음에 의하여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며 동시에 하나님의 유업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 믿음으로 말미암아 약속의 자녀임을 말하면서 약속의 자녀가 육체를 따라 난 자들로부터 핍박을 받지만 우리에게는 여전히 약속의 유업이 있음을 말합니다. 즉, 약속을 받은 자에게는 소망이 있고 그렇지 못한 자는 소망이 없음을 말합니다. 모든 상황에, 모든 순간에, 모든 결단에 믿음의 원리가 내 삶에 작동되길 원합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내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또한 내 삶의 고통과 고난이 하나님께서 의인에게 주신 선물인 줄 알고 원망이 아닌 감사와 찬양으로 인내하길 원합니다. 내 삶에 영원한 저천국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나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신 하나님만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